아이티에스 방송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아멘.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메시지는 우리가 뭐 강대상에서 목사님들도 늘 말씀하시고 또 성도들끼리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할 거예요. 묵상이라는 단어. 과연 그 묵상이라는 게 우리한테 어떤 유익을 주고 우리한테 무엇을 전하려고 하는 그 단어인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묵상은 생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천까지가 묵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묵상이라는 말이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잘못 이해가 돼서 성서적인 어휘에서 제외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동양적인 종교의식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구시대적인 금지된 영역이라고 그렇게들 여기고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생각과 포기는 신앙생활에 큰 위기를 가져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묵상의, 묵상과 이해에 대한 성경적인 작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듣는데 엄청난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잘 알고 계신 다윗이라는 그 왕은 가장 경건하고 열정적으로 이 묵상을 시행했고 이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었던 인물, 인물입니다. 대부분의 시편이 고유하게 하나님을 기다리며 묵상하는 가운데 쓰여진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가 되기 위해서 다윗은 먼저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알아, 알아야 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끊임없이 경건한 묵상을 통해서 이것을 수행했습니다. 묵상이란 하나님의 일과 방법과 목적과 약속을 생각하게, 생각하고 되짚어, 되짚어보면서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지켜보고 계시는 가운데 하나님과 교통함으로써 도움을 받아 행하게 되는 거룩한 생각에 의한 행동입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정신적이고 영적인 눈을 깨끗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올바르게 받아들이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또 이것은 하나님과 자신에 관해서 스스로에게 말하는 행위입니다. 즉 실제로 자신과의 싸움이 될 때가 많으며 의심과 불신앙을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에 대한 선명한 이해로 바꾸어 둡니다.
그리고 죄에 빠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거룩한 자비와 아무 것에도 비할 수 없는 부유함을 깨달음으로써 새로운 용기와 확신을 가지게 해줍니다. 믿는 자에게 있어서 이 묵상은 매일매일의 생활 가운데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묵상을 성직자나 영적인 지도자들에게만 해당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그들이 세상의 투쟁과 경쟁으로 가득 찬 그 속에서 묵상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사들뿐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녀들이 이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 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묵상은 혼자서 조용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주님 앞에 홀로 나와 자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묵상을 하게 되면 시편 백십구 편의 구십칠 절로 백 절에 의하면 지혜, 분별력, 명철, 순종의 유익함을 얻게 됩니다. 묵상이야말로 하나님의 승리와 함께 정신적, 영적, 육체적인 행복을 우리의 삶에 씌워주는 하나님의 방법, 또 순종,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묵상은 지나간 시간을 쭉 돌이켜봄으로써 그렇게 묵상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엮어나가는 형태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묵상할 때는 먼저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의 살, 우리들의 삶을 어떻게 운행해 주셨는가에 대해 초점을 맞춰보면 그런 가운데 우리들의 모든 생이 바로잡아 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권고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되고 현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움직임을 더 잘 분별할 수 있습니다. 지나간 시간을 돌이켜본 다음에는 하나님에 관하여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자비하심과 선하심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난 시간들을 곰곰이 돌이켜본 다음에 하나님께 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자비하심과 선하심에 대해서 말입니다. 어려움을 바라보면 문제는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초점을 하나님께 모으면 옳은 관점에서 문제를 볼 수 있게 되고 더 이상 그 문제로 인해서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말씀을 통한 묵상은 고통과 고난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검이 되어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을 하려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을 때 하나님의 언약, 언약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평안과 보호와 예비하심을 약속하여 주셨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속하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묵상할 때 우리들의 믿음이 자라게 되며 두려움이 없어지게 됩니다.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앉았을 때 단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요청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이제 청컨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집안을 축복해 주실 것을 구할, 구했을 뿐 아니라 영원한 은혜를 내려달라고 당, 담담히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묵상은 다급하게 한두 가지의 기도 제목만 늘어놓고선 빨리 기도해버리고 금방 일어난다면 결코 효과적인 묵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묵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늘 기도를 할 때 예배당에 나가서 무릎을 꿇고 한참을 기도합니다. 늘 하는 기도가 뻔합니다. 뭐 주십시오. 어떻게 해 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자기 할 말 딱 끝나면 집에 뭔 금은보화가 들어있는지 불이 나게 집으로 쫓아가고 있습니다. 기도는 아버지와 나와의 어떤 영적인 대화입니다. 그 중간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중보자가 계신 거고, 근데 내 할 말 다 해놓고 이제 아버지가 말씀하실 때가 됐는데 그거 듣지 않고 급해서 그냥 달려나갑니다, 집으로. 그게 뭔 기도입니까? 나 할 말하고 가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이 전혀 존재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냉정히 돌아보십시오. 아니라고 부정도 하지 마십시오. 진정으로 내 가슴속에서 묵상을 하고 기도를, 한, 기도를 올린다고 생각이 들면 그 아버지가 나에게 대답할 시간조차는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뭐가 그렇게 급하십니까?
자녀들 다 집에서 밥 안 주면 짜장면 사, 사 먹습니다. 요즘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아버지께 무릎 꿇고선 정말 그분이 나에게 대답을 하실 때까지 철저하게 그렇게 무릎 꿇고 기도를 하시는 그런 습관을 들이십시오. 묵상은 다, 다급하게 그렇게 한 가지 제목만 그 기도만 늘어놓고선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 원하시는 묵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묵상은 일정한 시간과 고요함 그리고 홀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절대적이고 완전한 집중된 관심을 원하시기 때문에 가끔 홀로 있, 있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방해를 받지 않는 하나님과 당신만의 완전한 개인적인 시간을 갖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팔로 우리를 감싸고 그렇게 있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잠잠히 나갈 것을 명하십니다. 우리들이 모든 것을 다 말해버리는 것을 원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의 묵상은 자기 혼자서 계속 말하는 것만 일관되는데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잠잠히, 잠잠할 때 당신의 생각을 우리들의 사고 속에 넣어주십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묵상은 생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며 실천하는 것까지를 묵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과 교제의 즐거움을 알게 됩니다. 기도와 묵상, 묵상을 온전히 이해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들을 정말 이상하게 짜증나게 생각을 하고 그, 그것들이 주는 즐거움을 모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다 보면 이전과는 다른 각도의 사물을 보게 됩니다. 사물과 사람의 일에 대한 생각과 심지어 원수에 대한 생각까지도 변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묵상은 우리 안에서 계신 예수님을 선두에 내세울 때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자세를 긍정적으로 바꿔주기도 하고 우리들을 깨끗하게 하여 하나님의 생각과 기쁨으로, 기쁨으로 그렇게 세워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마음을 내어놓고 또 현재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털어놓으면 하나님께서는 삶 가운데 깨끗하지 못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홀로 나가려고 하는, 하지 않는 것은 우리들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드러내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는 특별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슴에 가만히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막는 행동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성장을 스스로 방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을 격려하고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반드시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묵상의 달콤한 교제를 잘 유지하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그렇게 부어주실 때에 우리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이에 응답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순종하고자 하는 열심을 주실 겁니다. 그때 순종이 우리들의 내적 존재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생활 가운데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묵상 시간을 우선순위에 두고 둘 때, 그렇게 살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면 하나하나가 영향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연합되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 될 것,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예수님과 보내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의 얼굴을 찾느냐에 의해서 우리들의 열매가 결정이 됩니다. 묵상이란 바로 우리들의 개인적인 주님이시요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친밀하고 풍성한 교제 시간, 교제 시간 가운데 그렇게 삶을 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들을 예수와 함께 있던 자로 인식되어지기를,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